내가 왔다. 간파베기로 포여 한번 씹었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잡아놓고 죽을 수 없지. 오케이. 꼬리치기. 와, 잠깐만. 앞으로 달려붙으려고 그랬네. 꼬리베기, 꼬리치기, 간파베기. 와, 잠깐만. 그랬어. 간파베기 다행히 들어갔죠? 꼬리. 이런 화염. 브레스. 와, 엄청 너무 벌네. 범위 장난 아니네. 날라가니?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여기다, 여기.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필살기잖아. 와. 야, 이쪽으로 와봐. 야, 거기다 내가 불리하잖아. 간파베기? 아, 간파베기 한대. 오. 돌. 와. 테오 테스카토르.
So which one of us is gonna bag the tail's turn?
너와 나 누가 염한용을 잡을지 내기다.
Or me?
정말이지. 피가 끓는군.
I like a good competition.
<laughs>
Now this is what I was born to
나도 못 말리겠어.
The Huntsman is really into this.
의욕이 넘치시네요.
Just watching him is getting me pumped too.
하지만 의욕이라면 우리도 지지 않아요. 너만 지지 않는 거겠지. <laughs> 나는 내가 먼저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뭐 그래도 내긴 내기니까 뭐 잡으러 가보죠. <gasps> 어딜 들어가는 거야? 이 안에 들어가는 거야? 야, 진짜 용암용이네. 어? 불 떨어진다. 어? 이 앞에 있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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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하는 짓이야? 야, 환영인사가 왜 이렇게 화끈해? 어? 야, 와, 난리 난다. <gasps> 테오. 와, 테오 테스카토르다. 안녕, 반가워. 와우, 진짜 무섭게 생겼다. 뭐 사자머리니? 야, 난 너 친구 네르 기간테스의 투구를 가져왔다. 한번 싸워보자고. 야, 멋있다. 보라색 빛이 나는구나, 넌. 염안용. 야.
Go! Fight until the last fire inside you goes out!
일단, 앞으로 돌진하는 저 패턴. 저 패턴은 모르겠어. 오, 뭐야. 꼬리. 저 위로 올라갔어? 헉? 저거 화염, 화염? 맞나? 내가 왔다. 맞았니? 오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필살기잖아. 와, 이거 아닌데? 아, 쓸린 것 때는 아직 좀 꼬리치기. 아닌가? 앞으로 달리는 건가? 꼬리치기. 와, 잠깐만, 앞으로 달려붙으려고 그랬는데. 그랬으면은 이거 마지막까지 한번 할 수 있죠. 오. 아, 이거 아닌데? 오. 브레스. 오. 오, 불이 났어. 몸에. 오. 방금. 앞에 화염 브레스. 오케이. 강화 풀 차징 했고요. 간파베기 다행히 들어갔죠? 꼬리, 꼬리. 와, 잠깐만. 브레스. 이러면 딜타임. 와, 잠깐만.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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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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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런 화염. 브레스. 와, 엄청 너무 넓네. 범위 장난 아니네. 날라가니? 와, 잠깐만. 이렇게까지 멀리 올 줄 몰랐어. 간파베기로 한 번은 버텼고요. 이러면 한번, 아, 도망가 버리네.
오. 야야, 잠깐만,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아이씨, 아직 풀 차징도 안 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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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장난 아니다. 어디 도망가니? 아, 이거 아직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슬링거탄 사용하는 게, 슬링거탄 사용하는 거 좀 익숙해지자 진짜. 저기 테오 있네요. 꼬리치기? 옆에서 저러면 저기서 또 올 수 있죠? 달려올 거예요. 간파베기 하려고 했는데. 갈까요? 너에게 닿기를. 오케이. 오, 브레스 멋있다. 간파베기 아니죠? 오, 뭐야? 금지? 아, 이거 쳤고요. 꼬리치기. 와, 알았는데. 와, 이걸로 딜 받았고요. 딜타임. 꼬리. 와, 오케이. 가까이 가서 딜. 뒤로 좀 빠지고.
뒤로 빠지면서 딜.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여기다, 여기. 간파, 간파, 간파. 야야야, 잠깐만. 오. 저 분진이 다 터지는구나. 날개 축지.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아, 마지막 한 대. 머리? 오, 다행히. 아슬아슬하게 안 맞은 것 같아. 오. 진이야. 와, 진짜 안 맞는구나. 오케이, 떨궜고요. 와, 앞발치기가 있었어? 와, 잠깐만. 간파베기, 머리. 가슬가슬 한 대 맞췄고요. 와, 맞았어. 무리하지 말고. 일단 이거 풀어주고요. 와, 잠깐만. 기절이야. 꼬리 잘랐죠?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잡아놓고 죽을 수 없지. 도망가네요.
아, 잠깐만. 슬링어 멸명타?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잠깐만, 나 피 좀 채워줘. Thank you. 얘 어디가 있니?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생각보다 준비를 너무 잘해와서 그런지 안 아픈데요? 후군데? 되게 걱정 많이 하고 왔거든요. 너무 준비를 많이 한 것 같네. 이러면 안 되는데. 저 대형 폭탄까지 이거 만들어 왔거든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하고 포획용 그물.
Spectacular.
와, 메인 타겟 잘 써.
I won't soon see another hunt like that.
오, 놀라워. 와, 나도 이렇게 빨리 죽일 줄 몰랐어. 이렇게 끝난다고? 아, 진짜? 야, 나 테오 <laughs> 너무 준비를 많이 해왔네. 첨해풀, 염화룡의 갈기, 용비닐, 첨해발톱. 준비를 너무 많이 해왔다. 너무 많이 해왔어.